맞아. 으. 으. 아, 아 무거워. 어, 사장님이다.
안녕하세요.
파도가 너무 작아요.
괜찮아요. 롱보드 갖고 왔어요.
진정이도 있어요.
아, 진짜요?
어, 그래요?
아, nice.
오늘 파도 좋을 거라고 휴가 받아서 왔는데 지금 타고 있어요.
어, 대박. 왔다가 어떡해.
홍진정 없어서 없어서 어쩔 수 없이
어, 간다 간다.
아, 일 타 이 피네.
쫓아.
오늘 두 분 다 만나고.
네. <laughs>
자, 여긴 어디죠?
여기는 바로 동해의 대진항입니다. 뚜두두. 오늘 차트가 생각보다 작게 들어와가지고 다행히 전 롱보드를 챙겼죠. <laughs> 크면은 나 사실 롱보드 너무 무서워.
오늘은 저희 결혼기념일입니다.
어제 내가 그 테이크오프 하는 영상을 봤거든요. 뭐 나쁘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한번 걷는 것도 도전을 해보려고.
대진항에선 처음이잖아.
아, 오늘 첫 입수인데 날씨도 좋고 파도도 딱 내가 좋아하는 사이즈.
I've got a million emails that I haven't read. Got a brake pad squeaking that I gotta check, but I don't mind it. 'Cause I got her riding on that shotgun side with that take me to the sunrise look inside her eyes. Now we're flying. Yeah, we're flying. We got ten miles of open road, blasting the radio. We got both windows down and no one around. Don't have to take it slow, we're good to go. There's some baggage sitting in the trunk I see in the rearview mirror looking back at me. No, I don't hide it. 'Cause she's dancing, singing out to every song, and she's always got all of the lyrics wrong, but she don't mind it. No, she's still shining. We got ten miles of open road, blasting the radio. We got both windows down and no one around. Don't have to take it slow, we're good to go. Yeah, we're good to go. I'm not looking for a shortcut, even when it gets rough. Lean on it and give me a kiss.
We got
어땠습니까?
아, 생각보다 파도 좀 작아서 아쉽긴 했는데 미리 파도를 잡으려고 패들을 좀 많이 했어요. 그래 보였나요?
오늘 대진 어땠어요?
대신 아, 뭔가 라인업이 평화롭네. 아, 또 가려고 하니까 파도 오는 것 같네. 날 알고 물어보신 줄 알았거든요, 처음에.
음.
왜 노즈 다이빙 하는지 물어보시길래 일단 다양한 이유가 있다. 그리고 나서 갑자기 그분이 그 다음 파도를 갑자기 타서 라이딩 하신 거야.
음.
그러면서 어머, 저 이 보드로 두 번째 테이크오프 한 거라고 막 이러면서 어머 감사하다고 막 이러시는 거야.
음.
<laughs> 그래서 아니 본인이 알아서 잘 타신 건데 킵서핑 구독해달라고 했죠. 나도 뿌듯했어. 그분이 잘 잡아 타셔서. 그리고 부럽더라. 나 스스로 그때 딱 잡았을 때 그 기분이 좋은 걸 아니까.
기다리신 거예요?
파도 재밌게 타셨어요?
아니 아니 저 그런 거 아예 아니에요. 저 지금 부끄러워갖고.
<laughs> 파도 올라.
사장님, 저희 이거 스티커 받을, 받을 수 있어요?
아, 그럼요.
저희 후원해 주시면서 제가 그것도 안 붙이고. 사장님, 저는 궁금한 게 있었어요.
네.
서프 팩토리에서 저희를 후원해 주시잖아요.
네.
왜 후원해 주셨어요?
어, 서핑 채널이 좀 성장하는 걸 보고 싶기도 하고 그래서 하게 됐죠.
네.
개인적인 친분은 절대 아닙니다. 그래서 이 채널이 좀 많은 사람들이 보고 좋은 정보가 좀 생기고 그랬으면 좋겠다는 마음에 하게 됐죠.
감동이야.
없어질까봐 좀 겁났어요.
아,
아,
<laughs> 네.
사실 위기가 많이 있었는데 후원을 해주셔가지고
아니,
버텼다, 버텼어.
제가 멈출 수가 없었어요.
진짜 버텨줬어.
네. 그래서 이렇게 하면 후원해주시는 분들이 좀 많이 생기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저희 남편이랑 소정의 금액을 드리면 좀 채널이 아예 없어지진 않진 않겠지만 다른 분들이 더 많아질 거라고 생각하고 시작했어요.
음. 아닙니다. 그걸로도 충분히 없어지지 않을 명분이 생겼어요, 저희는.
아, 맞아요.
<laughs> 아, 후원해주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그리고 여러 서퍼분들도 후원을 또 하시잖아요.
네, 그것도 또한 마찬가지로 뭐 국가대표가 된다거나 프로가 된다거나 바라고 하는 건 아니고요.
네.
네, 그거는 이제 지극히 저희 대리만족, 그 친구들이 잘 타는 모습에 쾌감을 느끼며.
일반적이지 않으니까 그렇게 해주시는 것들이.
저, 아,
그런가요?
그쵸.
그럼요. 다 수고해서 직접 버신 돈인데 선뜻 내기가.
네.